고무 계단입니다. 비가 와서 고무 계단에 흙과 풀이 막 섞여 있습니다. 오라 사람도 없습니다. 한두 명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매미 소리만 아주 잘 울고 있습니다. 계단이 무수히 많습니다. 지구력 테스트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의 인내도 테스트할 수 있는 산의 언덕입니다. 깔딱고개라 할까? 그럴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고개입니다. 예전에는 명산도 많이 다녔고 근래도 명산 갔다 왔는데 동네산은 올해 몇 번 안 가봤습니다.